십 년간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그리고 천로역정에 관한 세 권의 책을 제가 썼습니다. 그러면서 복음주의 신앙의 진수는 다 천로역정에 들어있다. 결론이에요. 제가 결론을 맺었어요. 복음주의가 뭘까요? 저는 복음주의는 초대교회가 증거했던 케리그마, 그것이 복음주의 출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천로역정의 저자 존 번연이라는 이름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청교도 시대의 지도자예요. 천육백 년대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청교도 시대에 소위 나는 예수를 믿는다, 크리스찬이다 라고 고백을 하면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 국교도, 비국교도. 영국이 국교로 정한 성공회, 또 성공회 배경은 사실 카톨릭이죠. 거기에 속한 사람과 거기에 속한 것을 거부하는 사람. 그러니까 나라가 가르쳐준 기도문 그런 거 안 하고 나는 직접 성경 읽고 내가 자유롭게 신앙을 표현하고 싶다. 그것 때문에 박해와 핍박을 받았던 사람들을 우리가 비국교도라고 부른단 말이죠. 그 비국교도의 지도자였어요. 나중에 존 번연은 또 제가 속한 Baptist 침례교 목사가 되었습니다만, 천로역정이라는 책은 성경 다음으로 많이 읽혀진 기독교 고전입니다. 다시 성경 다음으로 많이 읽혀진 기독교 고전. 저는 고전을 이렇게 정의해요. 고전이 뭐냐? 고전은 누구나 다 알면서 아무도 읽지 않는 책. 그게 바로 고전입니다. 네. 천로역정을 실제로 글자 하나 빼놓지 않고 다 읽은 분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천로역정은 일부가 아니에요. 일부와 이 편, 제이 부로 되어 있어요. 이 부까지 읽은 사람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근데 일 부와 이 부까지 읽어야 천로역정을 제대로 읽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천로역정을 특별히 개신교 영성을 대표하는 고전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개신교 영성을 대표하는 고전이다. 제가 개신교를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저는 가톨릭의 영성을 대표하는 고전이 있다면 그게 단테의 신곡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우리 크리스천들이, 개신교인들이 읽어도 좋은 책이에요. 하지만 단테의 신곡 Divine Comedy는 일 편, 이 편, 삼 편, 일 부, 이 부, 삼 부로 되어 있죠. 그래서 지옥, 연옥, 천국 이렇게 되어 있다. 근데 우리 개신교인들은 연옥의 존재를 믿지 않습니다. 성경적 근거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테의 신곡은 개신교의 고전이 될 수는 없어요. 가톨릭의 고전이지. 개신교를 대표하는 고전은 역시 천로역정입니다. 성경이 먼저 번역되고 성경이 번역되자마자 대부분의 나라에서 먼저 번역되는 책이 천로역정입니다. 한국도 마찬가지. 천팔백팔십오 년에 아펜젤러와 언더우드가 선교사의 타이틀을 가지고 제물포항을 통해서 입성하죠. 한국에 옵니다.
그리고 십 년이 지나가요. 꼭 십 년. 십 년에 쪽복음은 있었지만 아직 성경 전체가 다 번역되기 전에 제임스 게일이라는 선교사가 천로역정 영어, 천로역정 중국어 번역을 앞에 갖다 놓고 한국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천로역정을 번역했어요. 천팔백구십오 년. 천팔백팔십오 년이 아펜젤러 언더우드가 이 땅에 도착했던 해였습니다. 스폴전, 저는 저 천로역정을 우리 목회자들에게도 반드시 읽고 한 번만 읽지 말고 여러 번 읽으십시오 라고 권면을 하는데, 우리가 설교의 프린스 왕자라고 일컬어지는 찰스 스폴전은 백 독 이상을 했다고 고백을 합니다. 백 번 이상 읽었다. 그리고 어느 날 웃으면서 하는 소리가 내 혈관에는 천로역정의 피가 흐르고 있다. 우리가 찰스 스폴전의 설교를 읽어보면 도처에서 천로역정의 예화가 등장해요. 그만큼 스폴전의 생애에 보호가 되었던 책이 바로 천로역정입니다. 그러나 한국 크리스찬들에게 특별히 의미가 있는 것은 천로역정이 번역되자마자 삼 년이 되었을 때 그 책을 읽고 크리스찬이 된 우리 한국교회 불세출의 영웅, 우리들의 히어로, 유명한 평양 대부흥의 지도자였던 길선주 목사님, 장로님, 장로였던 목사가 됐죠. 길선주 목사님이 이 책을 읽고 크리스찬이 됐어요. 천로역정 읽고 크리스찬이 됐어요. 길선주 목사님 회심으로 이끌었던 책. 그리고 또 한 번 우리와 같은 동시대를 살았던, 지금 물론 돌아가셨습니다만은 성결교회 부흥사 가운데 우리 이성봉 목사님, 이성봉 목사님은 천로역정을 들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부흥 사경회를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또 유명한 일화 가운데 하나는 고종황제 때 나라가 기울어가고 서서히 일본이 침략의 마수를 뻗치고 있을 때 고종황제의 통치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나라가 망하는데 이 길로 가면 안 되는데 뜻있는 젊은이들이 고종의 통치에 대해서 항거하면서 일종의 개화운동을 벌이죠. 그러다 체포당합니다. 감옥에 들어갑니다. 한 열다섯 명이 들어갔어요. 대표가 누구냐면 이승만 박사예요. 이승만 박사. 이상재 선생, 월남 이상재 선생. 그들이 들어가 있던 한성 감옥에 누군가가 성경을 집어넣고 천로역정을 집어넣었어요. 몇 권의 다른 책들이 있어요. 그 책을 읽고 집단 회심을 합니다. 우리가 다 예수 믿자. 자, 이만큼 되면 천로역정에 관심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옆에 사람들에게 그래도 천로역정 안 고르시겠습니까? 한번 물어보세요. 시작. 그래도 <laughs> 네. 근데 천로역정을 왜 하느냐? 지금 복음주의 뭐 목회 이런 거 하는데 저는 천로역정을 지나간 십 년간 정말 탐독을 했습니다. 십 년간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그리고 천로역정에 관한 세 권의 책을 제가 썼습니다. 그러면서 복음주의 신앙의 진수는 다 천로역정에 들어있다. 결론이에요. 제가 그 결론을 맺었어요. 복음주의가 뭘까요? 저는 복음주의는 초대교회가 증거했던 케리그마, 그것이 복음주의 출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컨스탄틴 이후에 그 케리그마가 서서히 빛을 잃어버리고 교권화되면서 기독교가 생명력을 잃어버리죠. 자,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 저는 종교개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종교개혁과 함께 일어났던 것이 청교도 운동이라고 하거든요. 종교개혁, 청교도 운동. 그러니까 초대교회의 케리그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한 구원의 복음. 이게 핵심이죠. 복음의 핵심이죠. 근데 종교개혁과 청교도주의를 거쳐서 그 다음에 독일의 경건주의 운동을 거쳐 저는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복음주의 신앙이 형성되었다고 저는 믿는 사람이에요.